자, 반갑습니다. 오늘도 삼백육십오 일 하루에 한 문제씩 창의적 문제 해결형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천구 학년도 서울과학고 관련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 번 문제를 볼까요? 다음 물음에 답하라. 일. 이 플러스 루트 오의 육십사 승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오의 육십사 승입니다. 다음 같은 모양이 주어지면 우리는 이 둘의 관계를 봅니다. 이 플러스 루트 오하고 이 마이너스 루트 오가 뭐냐? 우리는 이 둘이를 곱하는 순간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일이 되고 더하는 순간 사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이 둘이를 우리는 알파와 베타라고 한다면, 그죠? 우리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이 사, 알파 베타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걸 알고 시작한다는 게 됩니다. 자, 다음과 같이 뭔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부분이 만들어서 정리가 된다면 우리가 지금 하고 싶어하는 부분은 육십사 승 플러스 베타의 육십사 승이 되겠죠. 다음과 같은 식이 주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정리하면 알파의 삼십이 승 플러스 베타의 삼십이 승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의 삼십이 승 곱하기 베타의 삼십이 승이 되겠죠. 그죠? 또 마찬가지 알파의 삼십이 승 플러스 베타의 삼십이 승 알파의 십육 승 플러스 베타의 십육 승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십육 승 베타 십육 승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마찬가지 알파의 십육 승 플러스 베타의 십육 승은 알파의 팔 승 플러스 베타의 팔 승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의 팔 승 베타의 팔 승 다음과 같이 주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알파의 팔 승 플러스 베타의 팔 승은 알파의 사 승 플러스 베타의 사 승 이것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의 사 승 베타의 사 승. 곱셈 공식의 균형을 그냥 이용하면, 자, 알파의 사 승 플러스 베타의 사 승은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제곱 베타 제곱 이게 되겠죠. 마지막으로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입니다. 다음과 같이 나타나지겠죠, 그죠? 다음과 같이 주어지면 우리 한번 생각해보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사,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마이너스 십팔이 되겠죠, 그죠? 다시 말해서 십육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인 수입니다. 자, 우리는 십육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십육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사다. 알파 베타는 십육으로 나눴을 때 마이너스 일이다, 나머지가. 그렇다고 생각하면 여기다 그냥 집어넣어줍니다. 그대로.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이걸 정리할 때 이렇게 합니다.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원래대로 하면 십육 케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한번 생각해보면 십육 곱하기 일인데 곱하기 일 플러스 이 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나? 이가 되겠죠, 그죠? 일이 되니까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자, 여기에서 십육 곱하기 일이라는 걸 완전 제곱식으로 나타내주면 다음과 같이 주어집니다. 십육의 제곱 곱하기 일 플러스 사 곱하기 십육 곱하기 일 플러스 삼. 그죠? 다시 말해서 이 십육과 관련된 것 더하고 곱한 것들은 전부 십육의 배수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다음부터 이걸 이렇게 씁시다. 이렇게. 됐어요. 사 빼기 이 하면 자, 이게 나오고 여기에서 이를 빼니까 이가 되더라. 됐죠? 자, 이렇게 쓰겠습니다. 모드 십육. 십육으로 나누었을 때는 이가 되더라. 됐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이제 우리는 십육 케이 플러스 뭐 이런 모양으로 정리하지는 않겠습니다. 바로 이라고 적고 모드를 이용해서 정리를 할 테니까 그렇게 합니다. 자, 앞에 부분은 생략하더라. 왜? 십육과 더해지고 곱해지는 것들은 전부 십육의 배수가 돼. 십육이 더해지는 걸 곱해지는 것들은 전부 십육의 배수가 되기 때문에 어, 곱셈 공식에 의해서 풀어질 때 자, 십육과 연관성 없는 이것만 남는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의 제곱 사, 사에서 이를 빼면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자, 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해도 되지만 여기다가 뭐 십육 엘 원 플러스 이라고 해도 되겠죠, 그죠? 하죠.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자, 또다시 이게 이가 나왔기 때문에 이걸 이라고 생각하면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 또 이가 되겠죠. 됐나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어가겠다, 그죠? 자, 똑같은 방법. 이게 들어가면 똑같이 다 나눠지겠죠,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겠네. 자, 이것도 마찬가지. 일의 삼십이 승이 아니고 그냥 제곱이 되겠죠, 그죠? 됐어요. 이렇게 알파 베타로 나타내주면 되니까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사승이 아니고 자, 이렇게 되겠지. 다시 말해서 이것도 똑같이 이 십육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더라. 이거는 생략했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더라. 자, 아, 오랜만에 하니까 어, 입이 잘 안 열리네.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봐볼까요? 자, 십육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우리 모드 이용해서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나머지만 가지고 계산해도 상관이 없더라. 자, 요번에는 이런 모양이 나타났다. 이차함수에 관련된 부분이다, 그죠? 자, 서울과학고는 지금 지금까지 앞부분에 일 번, 이 번 정도에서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본적인 대수 파트에 관련된 문제, 그죠? 자, 함수라든지 정수라든지 아니면 수에 관련된 부분 문제가 나왔다, 그죠? 자, 열심히 이차함수라든지 무리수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계산을 열심히 했는가 부분인 것 같네요, 그죠? 자, 오에이가 일 대 삼, 그죠? 오씨는 이, 일 대 삼 대 이일 때 A분의 C 마이너스 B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주어졌습니다. 다음과 같이 우리 다음과 같은 식을 보면 식을 바로 만들어낼 수 있어요. Y는 자, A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k, 아, x 플러스 k 밑으로 k만큼, 그리고 x 마이너스 삼 케이 이렇게 되겠죠. 가로를 풀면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케이 x 그 다음 마이너스 삼 에이케이의 제곱 다음과 같이 준다, 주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케이니까 이게 바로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이 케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삼 에이케이 제곱 이퀄은 이 케이. 자, A는 뭐라고 쓸 수 있다? 삼 케이분의 이라고 적을 수 있다. 자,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냥 A 대신에 삼 케이분의 이를 집어넣으면 십, 삼 케이분의 이 엑스의 제곱. 자, 삼 케이분의 이를 집어넣으면 뭐가 되나요? 삼분의 사, 그죠? X. A 대신에 집어넣으면 케이케이 없어지고, 자, 그리고 요걸 집어넣으면 뭐가 남나? 삼, 삼 날라가고 케이케이 날라가고 남는 것은 이 케이만 남겠네요. 그죠? A 대신에 집어넣으면 이 케이만 남다. 이렇게 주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됐어요. 그럼 A, B, C 값이 주어지겠죠. 여기 A, 이게 B, 이게 C 값이 주어집니다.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찾으라는 것은 A분의 C 마이너스 B이고 A가 삼 케이분의 이, C가 마이너스 이 케이, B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 인데 빼기니까 플러스 이렇게 나타나지겠죠. 그죠? 자, 분모 분자 마이너스 이 케이 곱하기 이분의 삼 케이 플러스 삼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삼 케이 다음과 같이 주어지겠다. 그죠? 이 케이 주어지고 없어지고 마이너스 삼 케이의 제곱이 주어집니다. 자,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줄까요? 삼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로 묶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케이 플러스 구분의 일 마이너스 구분의 일. 이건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삼으로 묶었을 때 삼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삼분의 일, k 값이 삼분의 일일 때 최대값 삼분의 일을 가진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자, 여러분들이 k가 삼분의 일 맥시멈 삼분의 일이 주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자, 다음과 같이 주어집니다. 오늘 내가 목소리가 좀 작은데, 자, 그럼 일 번 문제는 여기까지 일단 하고 이 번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바로 넘어갑니다.
문제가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은 어, 일 번 문제만 하는 게 아니고 일 번과 이 번 동시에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합시다. 하루에 한 문제씩인데 오늘은 두 문제. 자, 문제 한번 봐볼까요? 자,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에 내접하는 정 십이각형이 있다. 자, 이 정 십이각형의 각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 열두 개를 그림과 같이 그렸을 때 어두운 부분의 넓이의 합을 구하라 문제가 주어졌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하겠다, 그죠? 떼서 생각해 볼까? 어? 떼서 생각해 보자. 자, 십이각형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구십 도, 하나는 삼십 도가 되겠죠. 삼십 도면, 자, 이거 이면 요건 일, 요건 루트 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게 수직으로 수선을 내리면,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루트, 자, 일의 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의 제곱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자, 이거 여러분 이건 이렇게 되죠. 루트, 자, 팔 마이너스 사 루트 삼. 자, 이것도 다시 이 그대로 해보니까 해도 상관은 없는데 그냥 놔둔 상태죠. 원래 이중근을 푸는 게 더 좋아요. 이중근을 푸는 게 더 좋은데, 자, 원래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이거면 그 반이 바로 이거 나누기 이 하면 되겠죠. 그죠? 자, 우리가 구하고 싶어하는 것은 파이 r 이분의 루트 팔 마이너스 사 루트 삼. 그죠? 이것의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러면 반원의 넓이가 됩니다. 그죠? 거기다 곱하기 십이. 이게 끝이죠. 자, 정리하면, 이거 정리하면 육이고, 그죠? 자, 앞에 그 제곱해볼까요? 파이 곱하기 사분의 팔 마이너스 사 루트 삼 곱하기 육. 사 약분하면 이, 약분하면 삼과 같이 나타나서 육 파이 곱하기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런 답을 찾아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오늘은 너무 할 게 없다, 그죠? 별로 생각할 게 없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워밍업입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생각을 많이 해봅시다. 자, 수고했습니다.